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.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. 일제강점기 조선인 강제 노역 현장인 사도광산이 일본 문화심의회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추천 후보로 선정됐다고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. 사도광산에서 강제노역한 조선인이 천 명을 훌쩍 넘고 이들이 월급도 제대로 받지 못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일본 공문서가 존재하는 것으로 최근 확인되기도 했습니다. 자살, 자해 문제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상담을 받은 청소년이 오 년 새 네 배가량 증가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여성가족부 산하 한국청소년상담복지개발원이 펴낸 이슈 페이퍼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 이백삼십팔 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자살, 자해 지원 서비스와 상담 건수는 팔만 칠천사백오십팔 건으로 이는 이천십오 년의 삼 점 팔 배 수준입니다. 국립부여박물관은 백제문화권에 있는 국립공주박물관, 국립익산박물관과 함께 내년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떠나요 백제로 관람 인증 행사를 갖습니다. 신청자는 새 박물관에서 열고 있는 특별전을 관람한 뒤 전시실에 있는 엽서와 인증사진을 찍어 온라인으로 응모하면 되는데, 박물관 측은 신청자 중 백오십 명에게 이만 원 상당의 모바일 상품권을 줄 계획입니다.